안녕하세요. 제주 호텔리어 야데입니다. 오늘은 정말 사소하지만 기억해두면 유용한 손님을 대하는 팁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제가 손님을 대하면서 연구하고 분석하며 터득한 방법들이고 나름 소기의 효과를 봤던 것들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써먹으면 좋은 팁 딱 세 가지를 공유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첫째, 아이컨택. 국내에서는 90도 인사를 강조하는 곳이 많았었습니다. 한때 일본의 영향을 받았던 백화점에서 주로 써먹었던 방법이기도 하고 지금은 거의 사라졌지만 몇몇 호텔은 여전히 최상의 서비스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5성급 글로벌 호텔에서 처음 배웠던 부분이 바로 아이컨택 인사였습니다. 외국 사람들한테는 90도 인사보다 눈과 눈을 마주치며 미소를 지은 채로 인사를 나누는 게 더 큰 교감을 불러일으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글로벌 브랜드에 맞춰 한국 손님들한테도 허리를 굽히기보다는 고개를 살짝 움직이는 정도만 유지한 채 눈과 눈을 마주치는 걸 강조했었습니다. 격식을 갖춘 채로 이런 인사를 하면 그것만으로도 분위기가 편해지고 서로 가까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한국 사람들은 특히 눈과 눈을 마주치는 걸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님, 사이가 좋은 연인, 편한 친구들을 제외하고 눈을 똑바로 마주보고 시선을 떼지 않은 채 얘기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대부분 부담스럽게 여겨지실 거예요. 왜 부담스러울까요? 익숙하지 않다는 게 첫 번째고, 이를 달리 말하면 불편하다는 거지요. 손님을 불편하게 대하고 거리감이 느껴지면 손님 역시 직원을 똑같이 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다른 관점으로도 생각해 봅시다. 앵커가 카메라를 쳐다보지 않고 뉴스를 전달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학생이 동공 팝핀을 하며 발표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목소리가 아무리 또렷하고 내용이 좋아도 거기에 집중이 안 되고 상대방의 어설픈 모습만 각인될 겁니다. 화자가 전달하는 정보의 내용이 신뢰를 주기 어렵겠죠? 당신이 손님을 익숙하고 편하게 대하지 못한다면 그 모습은 손님한테 그대로 전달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호텔리어는 손님의 눈을 지그시 바라볼 줄 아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는 고객님이 무척 편하고 좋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당신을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는 인식을 심어줄 줄 알아야 해요. 이는 단순히 친절을 베풀 때만 중요한 게 아니라 컴플레인 핸들링 시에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저는 고객이 굉장히 열받은 상태로 화를 내도 그 사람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본 채로 경청을 합니다. 대부분의 호텔리어들이 친절을 베풀 때 고객을 쳐다보는 건 연습을 통해 어렵지 않게 이루어냅니다. 그런데 손님이 불같이 화를 낼 때는 자기도 모르게 기가 죽어서 동공이 흔들리거나 불안한 심정을 드러내곤 합니다. 컴플레인이라는 건 서로의 잘못을 따지기 떠나서 손님과 직원의 기싸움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기가 죽고 불안한 게 티가 나면 맹수의 입장에서는 얼씨구 좋다 하면서 사냥감을 몰아붙이겠죠. 호텔 측이 잘못한 게 아닌데도 잘못으로 인정될 수 있고 실제 문제가 있었다 해도 그보다 더 큰 보상을 해줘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여기서 흔들리지 않는 아이 컨택이 생각보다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난 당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경청하고 있다. 둘째, 난 당신의 문제를 해결해줄 능력이 충분한 사람이다. 셋째, 아직 정확히 누구의 문제인지 밝혀지지 않았는데 왜 화부터 내고 있니? 등등 하나의 행동으로 여러 이점을 취할 수 있습니다.
첫째와 둘째는 친절을 베풀 때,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손님이 편한 상태일 때 누구나 쉽사리 할 수 있는 행동이지만, 셋째는 단순한 연습으로는 나오지 않는 영역입니다. 항상 스스로 자신감을 부여하고 고객보다 더 많이 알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해야 하며 결단코 기싸움에서는 밀리지 않겠다는 인식이 중요합니다. 저는 누누이 얘기해왔지만 손님이 갑이고 직원이 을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소비자와 판매자의 입장은 동등하며 그 어디에도 상하관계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호텔 측에서 실수가 있었다고 해도 이는 사람 대 사람의 문제로 접근해야 하지 신분이 높고 낮음과는 다른 얘기입니다. 저는 저한테 개떡같이 화를 내는 손님일수록 절대 시선을 피하지 않습니다. 욕설을 퍼붓든 삿대질을 하든 물건을 던지든 심지어 폭력을 행사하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얼굴을 빤히 쳐다봅니다. 이건 진짜 제 경험을 걸고 보증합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위협적으로 나와도 제가 변하지 않는 돌처럼 쳐다보고 있으면 상대방은 위축되게 되어 있습니다. 직원을 깔보고 뭔가 엄청 화를 내며 굽신거리면서 보상을 해줄 줄 알았는데, 아, 고객님, 그래서 문제가 뭐라고요? 처럼 차분하게만 나오니 어라? 이놈 만만한 놈이 아니네? 왜 안 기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손님한테 시비를 털라는 게 아닙니다. 괜히 반발하라는 게 아니라 단순한 아이컨택 하나의 행동만으로도 고객님, 화를 내시기 전에 저도 사람입니다. 사람 대 사람으로서 이성적으로 대화를 하며 문제를 풀어가시죠. 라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고객이 대화할 생각이 없고 일방적으로 화만 내면 일정 이상 경청하다가 선을 긋습니다. 고객님, 현재 문제가 발생했고 저는 고객님을 도와드리러 온 입장입니다. 정확히 무슨 문제인지 파악을 해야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화만 내시면 결론적으로 고객님 기분만 더 나빠지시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으며 고객님의 귀중한 시간만 낭비됩니다. 고객님이 계속 화를 내셔서 기분이 풀리시고 문제가 해결되는 부분이라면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아니시라면 조금만 진정하시고 처음부터 상황을 설명해 주시면 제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비스업이라고 해서 손님 밑에서 설설 길 이유는 없습니다. 다 같은 사람인데요. 뭐 죽을 죄 졌습니까? 손님을 업신여기라는 게 아니라 사람 대 사람으로 대화를 할 수 있게 서로의 입장을 동등하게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대화를 시도할 수 있는 게 바로 아이컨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둘째, 손님을 기억하기. 선인장에 매일 물을 주면 뿌리가 썩는다 해서 다루었던 내용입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오면 보다 정확하게 이해가 될 테니 길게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아이컨택의 큰 목적 중 하나가 손님을 편하게 대함으로써 손님도 나를 편하게 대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여기서 유대감까지 형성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보통 소개팅을 나가거나 처음 친구를 사귈 때 뭐부터 하시나요? 공감대 형성하기 아니던가요? 공감을 하려면 상대방한테 질문을 하고 답을 얻어서 정보를 축적해야 되겠죠? 그런데 고객한테 갑자기 불쑥 다가가서 사적인 영역을 캐물으면 대단히 실례겠죠. 그러니 자연스럽게 고객들이 서로 하는 대화를 듣고 유추하거나 저희들한테 질문하는 내용을 답해주면서 얻을 수 있는 소중한 정보들을 기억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기억력에 자신이 있으면 그냥 외우셔도 되고 수첩에 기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VIP 라운지 매니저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한 번 방문했을 때 고객의 이름이나 객실 호수를 기억하지 못할 수 있다. 하지만 두 번째 방문 때부터 고객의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고 객실 호수를 묻는 것은 VIP 라운지에서 있을 수 없는 실례이며 VIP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물론 모든 고객을 기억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기억하려는 시도와 노력은 하셔야 해요. 시스템에 손님이 방문한 기록이 쌓일수록 당신의 머릿속에도 손님의 정보가 쌓여야 합니다. 그 손님에 대해 아는 게 많아질수록 대화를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으며 그런 스킬은 결국 끈끈한 관계로 이어집니다. 손님이 당신을 기억할수록 감동시키기도 쉬워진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셋째, 니즈 파악하기. 5성급 호텔에는 room-in이라는 게 있습니다. 손님의 짐을 끌며 객실까지 동행하면서 전반적인 호텔의 부대시설을 전부 설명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고객님, 앞쪽에 보이는 게 조식 식당이고 가격은 35,000원이며 아침 7시부터 10시까지 운영합니다. 여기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시오. 여기 엘리베이터를 타고 객실로 가시면 됩니다. 이 엘리베이터에서 지하 1층으로 가시면 실내 수영장 쪽으로 갈 수 있는데 고객님은 혜택이 포함되어 있으시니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운영시간은 아침 7시부터 저녁 10시까지입니다. 샬라샬라. 자, 여러분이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세요. 로비에서 객실까지 가는 동선을 통해 직원이 구구절절 설명하는 게 과연 귀에 쏙쏙 들어올까요? 천재적인 듣기 평가 능력을 갖추고 계셔서 한번 듣자마자 아하, 세 개의 식당 컨셉과 가격, 운영시간이 전부 내 머릿속에 입력되었군 하는 손님이 몇이나 될 것 같으세요? 호텔의 스탠다드는 투숙하는 모든 손님에게 room-in을 제공하라는 겁니다. 제가 얘기했죠? 스탠다드를 맹신하지 말라고. 스탠다드는 기본이고 손님한테 접목하는 건 엄연히 다른 얘기입니다. 이해하기 쉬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본인이 신형 스마트폰을 샀다고 칩시다. 사용 설명서를 펼쳐서 첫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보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그리고 그걸 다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은 몇이나 될까요? 여러분, 사용 설명서를 보통 어떨 때 펼치시나요? 당신이 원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을 사용할 줄 몰라서 펼칩니다. 첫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읽는 게 아니라 135페이지에 있는 그 기능을 알고 싶어서 펼칩니다. 호텔 room-in도 이와 동일합니다. 상대방한테 A부터 Z까지 정보를 주입시키는 게 아니라 그 손님의 니즈를 파악해서 필요한 부대시설에 접근해야 합니다. 손님의 관심 분야를 설명해주면 당연히 집중해서 듣게 되어 있고 그 정보는 고스란히 고객님 머릿속으로 입력되는 거죠. 제 room-in을 예시로 들겠습니다. 고객님, 저희 호텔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더운데 많이 힘드셨죠? 땀을 많이 흘리신 것 같은데 이따가 수영장 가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아, 수영하고 싶어서 저희 호텔을 찾으셨다고요? 고객님, 바로 앞에 보이는 엘리베이터 보이시죠? 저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1층으로 가시면 바로 고대하시던 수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간은 아침 7시부터 저녁 10시까지이니 이 점 숙지하고 편하게 이용하시고요. 혹시 수영장은 몇 시까지 이용하실 예정이십니까? 아, 오후 5시요? 그 시간이면 출출하지 않으실까요? 드시고 싶은 메뉴 없으세요?
아, 제주 특산 보말 칼국수를 꼭 드셔보시고 싶었다고요? 그러시면 저기 우측에 보이는 한식당 보이시나요? 네네, 저기 화분 옆에 있는 저 통로요. 저기 가시면 보말 칼국수를 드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15,000원이고 운영시간은 마찬가지로 아침 7시부터 저녁 10시까지입니다. 샬라샬라. 대략적인 틀을 알려드린 거고 당연히 손님의 성향에 따라 룸인 방식은 달라집니다. 자, 이런 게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는 겁니다. 전자와 후자의 차이를 느끼시겠나요? 손님 입장에서 스탠다드 룸인은 보통 직원이 일을 한다고 생각하고 제 룸인은 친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제시한 세 가지 팁을 적용함으로써 얻는 키워드를 정리해보죠. 편안함, 유대감, 만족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세 가지가 강력한 시너지를 발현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결과물을 두 글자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바로 감동입니다. 이상으로 호텔리어와 고객 모두를 위한 채널 야데였습니다.